안녕하세요. 골프장 경기과에서 신입으로 근무를 했습니다. 어, 이제 경기과 직원으로 잠깐 있는 동안 어, 이제 저희가 이제 카트를 타고 골프장 코스에 가는 일이 좀 빈번하게 있는데, 이제 골프장의 환경적인 부분이 아무래도 좀 막 경치가 좋고 하다 보니까 어, 거기에 조금 매료가 돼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저희 부모님한테 먼저 말씀드렸고, 이제 주변 친구들한테도 물어봤지만 어, 다들 좀 편견이 있으신지 이제 반대하는 경향이 많았어요. 네, 찬성하는 사람은 한 명도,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. 이제 양성센터는 경기과에 잠깐 있으면서 이제 좀 이렇게 알게 된 캐디 분들하고 이제 좀 교류를 하면서 캐디 분들도 경기과에 대해서 좀 궁금했던 점이 있었고, 저도 캐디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었기 때문에 이제 서로 교류를 하다 보니까 좀 친했던 캐디 분이 저한테 여기를 소개를 시켜줬어요. 양성센터 나오신 분들 중에서 뭐 컴플레인이 있거나 하신 분들은 못 본 적, 못 봤던 것 같아요. 제가 남자다 보니까 남자를 뽑는 골프장은 한 군데도 없었다는 걸로 네, 확인이 돼서 어, 제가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양성센터의 도움을 좀 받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이제 교육센터 오기 전에는 그냥 이제 골프 이제 클럽만 좀 전달하고 카트 운행하고 이제 손님들한테 서브하는 정도로 생각을 했지만, 이제 캐디의 역량에 따라서 이제 진행이 많이 늘리게 되면 뒤에 팀들도 이제 플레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네, 캐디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십오 기 화이팅!